오, 외국인 싸바이디. 콘디야. 너무 어두운데? 오케이. 밖에 분위기가 더 좋네. 어, 이날. 약간 소고기 맛이 나는 오뚜기 수프. 야, 많이 주네. 고기가 어떻게 나온지 모르겠네요. 내가 medium 시켰지. 뭐든지 medium이 좋습니다. 스프만 먹어도 약간 든든해지는 느낌인데. 어우, 맛있다. 프렌치. 많이 주네. 오씨, 뭐야 이거? 미디움 이거야? 이건 뭘까? 디저트는 괜찮네. 세금이 칠 퍼센트네. 잘 먹었습니다. 에피타이저랑 디저트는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런 top choice가 있는 거야. 이천십오 년 처음 가게 차리고 한창 일할 때인데, 라오스는 진짜 식당 가려면 진짜 심사숙고, 아니면 진짜 무난한 곳 가든지 일부러 어디 찾아 검색해서 가기에는 무리수가 너무 따릅니다. 에피타이저 스프도 괜찮았고 마지막에 준 푸딩? 계란찜 같은 것도 괜찮았는데, 아, 스테이크가 감자튀김은 여기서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바로 해서 그런가? 근데 와, 메인 고기가 사실 금액은 구만 깁이면 구오 사십오, 구삼 이십칠 큰 부담은 없는데 원래 먹던 삼만 깁짜리보다 세 배는 비싸니까. 아주머니는 스프 한 잔 먹고 가시네.
가성비라고 하면 또 좋다고 말할 수가 없네. 스테이크 먹다가 너무 놀랬어요 진짜. 첫 번째로 안 썰리고 두 번째로 너무 안 씹히고 빨리 나가는 줄 알았네. 지금 확실히 관광객 여행객들은 없습니다. 진짜 안 사네. 여기 오늘 날도 선선하고 여기가 어디냐, 여행자 거리에 좀 떨어진 곳인데 충분히 산책할 만한 곳인데 사람이 아예 없네. 작년에 방비엥에서 와가지고 내린 곳이네. 밴 타고. 와, 맞다. 그러고 보니까 작년에 비엔티안에서 찍은 게 많은데 방비엥까지. 방비엥은 나 진짜 만약에 기회 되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갈 수는 있지 뭐. 귀찮아서 그렇지. 또 짚라인 타고 카야킹, 버기카. 거리가 말 그대로 여행자 거리답게 이쁘긴 하다. 추억이다 저기 진짜. 이곳은 중국인이 운영하는 명품샵. 다섯 개 구만 기부, 한 개 만, 만 팔천. 싸다잉. 불닭볶음면도 싸다잉. 최저가네 여태까지 본 신라면 중에서. 절도범이요? 신상공개 노빠꾸. 역시 이런 게 좋지. 이분은 약간 귀염상이네. 자비가 없다, 자비가 없어. 이 현대적인 백화점, 아 백화점이래. 은행 바로 옆에 현지 거주하는 집 게스트하우스 기가 막히게 운치 있다 진짜. 무슨 육십, 칠십 년대 홍콩 영화에서 나오는 집 같네. 마음이 편하네. 여행자 거리 메인 거리인데 이곳이 엉클조 밥집인데 여기서 환율을, 환율 환전해 주는데 와, 백 달러 이백육십오만 무지하게 좋네. 올해 초에 이백삼십만 했는데 천 달러면 삼백만 깁이 더, 더 많이 차이 나네.
중복에 이거 모르죠.
한국 분들이 많이 가죠 환전하러. 삼백만 깁이 어디 갔냐 나. 저는 올해 초에 뭣도 모르고 천 달러 환전한 게 순식간에 삼백오십만 깁 정도가 증발을 해버렸네요. 너무 아깝다. 이백삼십이 진짜 고점일 줄 알았는데 진리도로 왔다 갔다 해본 곳이라서 딱히 뭐 더 볼 건 없습니다. 마사지. 야, 한국인이 많긴 많, 지금은 없는데. 케이케이 간판 잘 지었네. 케이케이. 그리고 여기를 좀 더 가면 아마 도가니. 뭔가 나오니까 집 들어가긴 또 너무 싫은데 놀 게 없네. 놀 게 없다기보다 할 게 없네. 평화롭다 평화로워 진짜. 이 칠월이면 또 반짝 성수기 나지 않나 방학이면. 이 조용한 브레이크 타임인가 도가니? 얘가 그 유명한 도가니인데 브레이크 타임이네. 괜찮아요. 야, 그래도 브레이크 타임 청소 바짝 한번 때리고 다시 저녁 식사 준비하는가 봐.
뭐 여행자 거리는 딱 이렇고 곳곳에 들어가면 좀 더 있긴 한데 아까 지나치다 봤으니까 뭐 이렇습니다. 라오스. 이거 전에 왔었거든요. 근데 그땐 비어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와, 시원하네.
네. 네.
뭐 빠뚜사이한테 비교도 안 되지만 <laughs> 좋습니다.
아, 네.
코시. 야, 시원하다. 와, 더워. 임레우. 어. 와, 삼겹살 한번. 아, 요리를, 아, 요리라고 하긴 그렇지만 몰라, 손가락 꽂자. 여러분, 이렇게 구워도 되는 겁니까? 삼만 칠천. 와! 김치 없어서 너무 슬프지만, 아, 맛있다. 음. 내가 원래 튀긴 걸 좋아하거든. 와, 기름기에 커피 먹으니까 아주 깨끗하게 만족스럽게 먹었어요. 기름기가 또 땡겼는데 혼자 신다지 가기는 좀 힘들었고 잘 먹었습니다. 밥 먹으러 빠이낀
사십, 사십, 오십, 육십.
눈이 빠이낀 까오.
밥 먹자. 밥 먹음, 밥 먹음 로가자.
<laughs> 예예, 오케이. 짜오미 아싸.
อะไร
<laughs> 이야. 어, 여기 여기 여기.
ติด
They reported it's the big one, uh, northeast. What do you mean?
자, 오늘은 집 쪽은 이쪽인데 집 쪽 방향이 아닌 반대편. 갇혀 살고 술만 먹은 것 같아서 최소한의 문화생활을 하고자 카페를 한번 가봅니다. 남펫 아파트먼트, 여기가 주인 이름이라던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대로 쭉 한 오 분 정도 걸으면 도로 나오거든요. 거기 굉장히 예쁜 카페가 있어요. 아마존 프랜차이즈 카페인데 휴식하긴 좋습니다. 도로가 나오죠. 바로 좌측에 예쁜 건물이 카페입니다. 와, 건물 성 같다. 진짜 이쁘죠? 라이브를 한번 하면서 아름답게 차를 한 잔 품위 있게 때려주면 딱 좋지. 자, 그리고 공식적으로 제가 사는 곳에서 제일 가까운 빅시마트. 여기에도 거의 없는 게 없어요. 가기가 좀 귀찮은 거리라서 그렇지. 웨스턴 유니온 환전소, 저기 비셀뱅크 은행, 그리고 쭉 가면 아이텍이랑 그 예전에 한번 갔던 대형마트 빅시 이렇게 있고, 자, 바로 아마존. 여기서 한 시간 정도 이 라이브라도 간단하게 하고 갈게요. 사람이 많이 없네. 다행히. 오, 좋아. 밖에서도 분위기 진짜 좋은데 이거 너무 선선하고. 와, 황금잉어다, 황금잉어. 와, 비늘 때깔 죽인다. 이거 야외 이래 있으면 들짐승이 안 가져가나? 아무튼 굉장히 아름다운 카페. 너무 좋아요 여기. 여기도 야외 공간이 있고, 와, 이 층에 회의실 있고. 왜 이리 좋아 여기. 여기 촬영하는 분인가 본데. 와, 이거 근데 이거 왜 덥냐? 브이아이피. 아, 자주 올 수도 있겠는데. 여기 일하는 것도 좋겠다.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루 종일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편집도 레코딩하고 있음. 연인, 연인이 와가지고 이렇게 꽁냥꽁냥 놀고 데이트하면서 맛있는 차 시원하게 한 잔 때리고 해지면 데이트가 가면 딱 좋은데 말이죠. 너무 조용한 곳이라서 떠들 수가 없습니다. 짠.
아이고, 오는 길은 쉬운데 가는 길은 힘들구나. 이제 다시 복귀합니다. 해질 때까지 또 좀 짱박혀 있어야지.